아치! 아! 아치! 백마TV! 아, 오늘 저희가 셋이 만나기로 한 날인데 이 기회를 또 놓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몰카가 제가 게임을 하자고 할 겁니다. 일 분 안에 저를 잡으면은 이제 상금을 주겠다 이렇게 꼬셔놓고 저는 이 공간에 없을 예정입니다. 그 빈 공간 혼자 바보짓거리를 하는 김진주와 박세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항상 나 혼자 있어야 되는 건데 어색하다 약간.
<laughs> 야, 그러면은 어색함을 풀기 위해서 게임 어때? 게임. 내가 어, 게임을 하나 알아, 알아왔어.
이거 산천초 돼가지고 때리는 거.
어, 턱 날려줘? 아니, 요즘, 아니, 요즘에, 야, 요즘 어린애들이 유행되는 그 게임이, 게임이 있대.
이렇게 하잖아 이거. 어. 야, 손병호 게임.
산 넘어 산!
벤자, 안자, 벤자. 이게 요즘 게임이지.
그게 아니라 일 분 안에 네가 눈을 가리고 나를 찾으면 그 대신 너도 걸어야 돼. 너도 오만 원 걸으라고.
아, 그러면 나는 이만 오천 원만 할게. 나는 눈이 두 개가 아니고 한 개니까. 그치?
그럼 안 해?
아, 알았어. 난 계좌로 보내줄게 그러면. 근데 일 분 너무 적은데?
아니지, 야, 일 분이 뭐가 적어. 일 분 동안 해야 이거 오만 원이지. 그러면 이만 원. 어떻게? 십 분에 오만 원. 일 분에 이만 원.
아, 십 분에 오만 원이야? 일 분에 하면 오만 원이고 십 분 하면 이만 원이라고?
그래. 그 대신 내가 소리로 힌트를 줄 거야.
일 분. 아, 십 분에 이만 원?
십 분까지야. 이거 게임, 야, 다 잡지. 힌트를.
콜.
아, 오케이. 야, 너 마스크 있냐? 마스크. 그 뒷면으로 눈 가려. 야, 딴 데 봐.
이렇게?
어.
어. 야, 진짜 힌트 잘 줘야 돼. 지금 가려? 어디?
가려, 가려. 어, 거기 앞에서 시작해.
어, 진짜 안 보이는데?
아, 잠깐만.
어.
테스트가 있어. 테스트가 있어야 돼.
어.
나 봐. 가만히 있어. 서 있어.
어. 무서워.
오, 진짜 안 보이는데.
어, 뭔데?
오케이. 자, 내가 이거 타이머 한다. 일 분이야. 일 분 안에 잡아야 오만 원이야.
어.
준비.
준비. 오케이.
시작!
자! 여기서 시작했지. 야, 야, 나 여기 있지. 죽는다. 오라고. 어어어어, 의자다, 씨. 발소리는 내야지, 솔직히. 발소리를 안 내면 어떡하라고. 야, 잠깐만, 씨. 야, 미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녀석 니 잡았다. 야, 너무 빨리 도망가지 마. 아, 잠깐만. 야, 웃지 마라. 야, 웃지 말라고. 웃음소리 다 들린다고. 야, 웃지 말라고. 야, 웃지 말라고. 웃지 말라고. 웃음소리 다 들린다고. 야, 진짜 너, 야, 잠깐만. 발소리 다 들리고 후다닥 도망가는 거 다 들린다고. 빨리. 야, 잠깐만. 다시 해봐. 다시. 나, 나 진짜 내가 진짜 너무 떠들었다. 잠깐만. 오케이, 집중.
어! 무슨 소리! 무슨 소리! 무슨 소리! 오! 잠깐만, 잠깐만. 어? 잡히기만 해봐. 나 진짜 찾을 거야. 야, 이게, 이게 더 빠르겠다. 깜짝 놀랐지? 아, 노잼이야. 소리를 내. 돈을 안 주겠다는 거잖아, 그거는.
아, 씨발. 뭐야?
야!
아씨, 뭐야 이거?
야, 씨. 야, 개년아, 씨.
어, 나 화장실 갔다 왔어. 뭐 했어? 놀았어? 혼자 잘 재밌게 놀았네.
나 혼자 있었어?
뭐 했어?
나 기어다녔어.
너 혼자 뭐 했어?
개년아.
야, 근데 진짜 돈 오만 원 타자!
오만 대 맞아, 그러면. 미친, 오만 대 맞아.
야, 복수라, 복수라도 해줄게, 복수. 야, 너 이거 화난 거 내가 진주한테 풀 수 있게 해줄게. 준비해.
박세미 커피를 또 한 번 조지고.
야, 야, 안 돼.
네 거여서?
오천 원.
아.
요즘에 유행하는 게임 있는데 니네 들어봤냐? 요즘에 다들 이 게임 한대.
뭔데?
눈 감고 그 일 분 안에 찾으면은, 그러니까 누군가는 찾아야지.
아무를 찾아.
근데 요즘에 이 무조건 만나면 다들 이 게임을 한대. 근데 난 여기에 오만 원을 걸겠어. 딱 일 분 안에 찾으면은 이 오만 원 가져가는 거야.
어. 아, 아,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 어딘가에 숨겨놓는 거야? 재밌겠다. 야, 나부터. 야, 이게 신이 주신 이게 파의 다리는 이게 신이 있다.
아, 맞다.
엄마가 이제 그 오만 원을 위해서. 야, 야, 어, 빨리.
아, 나 무서워, 근데. 야, 마스크 있어, 너?
아, 나, 나 마스크 있어.
마스크.
근데 마, 나 마스크 구십사 그거여가지고.
내 걸로 할래?
어, 어, 오케이. 오, 야, 안 보여, 안 보여. 야, 오, 안 보여.
야, 그러면 일 분 해서 진짜 오만 원이다, 오만 원.
어, 진짜.
오케이.
야, 야, 제한 시간 있는 거야?
어?
제한 시간 있어?
어, 일 분 내가 타이머 할게.
아, 오만 원을 니네가 이렇게 해놓은 거지.
그러니까 오만 원을 네가 일 분 안에 만약에 그 잡히, 잡은 사람이 주는 거야.
아니, 아직 시작 안 해. 가만히 있어.
아, 빨리 알았어. 빨리.
가만히 있으라고.
아, 진짜, 야, 야, 땀을 타봐, 오만 원. 야, 빨리.
자, 준비.
준비, 시.
시작! 여기 어딘가에 one, two, three, four.
야, 야, 이렇게 해서 백 퍼야. 이렇게 왔어. 여기다. 야! 야, 이렇게 해서 여기, 여기다. 야, 왔다. 야, 여기다. 뭐야? 야! 여기 있어. 어? 오만 원이야? 오만 원이 이렇게 생겼나?
야, 약간 이런데.
아씨, 힘들어. 야, 이게 있는 거야? 야, 야! 아, 뭐야? 오만 원 아니지? 아이! 아! 뭐야 이거? 지구방위대. 딴딴딴딴. 어, 뭐야? 야, 야, 여기 있지? 야, 여기 있잖아. 어! 야! 뭐야? 뭐야, 오만 원이야? 아니, 야, 어딨어? 진짜로. 야, 이거 찾은 사람 있는 거야? 아이씨, 오만 원 하면 뭐. 아이씨. 어! 어! 야! 야! 진짜 아니지. 야, 일 분 지났지? 있는 거 맞아? 야! 야, 어딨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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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잠깐만. 아, 쥐! 아! 야, 잠깐만, 쥐! 야, 잠깐만, 니마이, 니마이! 야, 잠깐만, 아! 아! 어? 뭐야? 뭐야, 이게? 야, 오만 없지?
야, 시작해. 이제 시작하자.
뭘 갖고 왔어?
야, 시작하자. 시작하자. 이제 찾는 거.
뭐?
자, 이제 오만 원 찾기.
자, 시작할 거야.
진주 거야.
자, 시작. 자, 오만 원. 자, 진짜 화이팅 해보자.
야! 야, 아까 너 지금도 오만 원이었는데?
뭘 아니 시작을 안 했는데 뭐 오만 원이야? 너 혼자 했어?
누가 내 거 여기다 다 꺼내놨냐?
아, 김진주 진짜. 자, 시, 야, 김진주 빨리 시작해. 야, 오만 원이 그렇게 갖고 싶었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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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쥐나게 한다. 야, 지금 났어. 야, 쳐, 빨리 쳐.
아,
야, 만 원이어서도 내가 그렇게 안 해.
빨리.
근데 오만 원이니까. 아, 야, 나 진짜 골반이 너무 아파.
아, 재밌다. 박세미 했어?
나 여기 청소 다 내가 먼저 해놓은 거야.
아, 그냥 엄청 진짜.
야, 너는 깨끗한 거야.
아, 씨, 짜증나, 씨.
백마TV!